영주 부석사의 비보사찰인 한천사에는 그 숫자가 드물고 예술성이 뛰어나 보물로 지정된 쇠로 만든 부처님이 계신다. 의상 스님이 영주 부석사를 지을 때 기둥이 잇따라 무너졌다 한다. 그 원인을 알아보니 소백산맥의 남쪽에 지기가 센 주마산이 있는데 풍수적으로 말이 힘차게 달려나가는 형상이라 그 지기를 누르기 위해 말머리 부분에 절을 세우고 철불을 모셔 지기를 안정시킨 후에 부석사를 완공했다 한다. 의상 스님이 풍수비보의 표상으로 창건한 사찰, 한천사. 주마산에 등을 기대고 자리 잡은 지금의 한천사는 규모는 작지만 비구니 스님들이 머무는 절집답게 군더더기 없고 번잡스럽지 않다. 주불전인 대적광전과 약사전, 삼성각과 요사채가 전부다. 한천사의 주법당인 대적광전에는 진리와 광명을 상징하는 쇠로 만든 비로자나불이 모셔져 있다. 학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철불의 수는 약 72구 정도로 그 숫자가 매우 적다고 한다. 통일신라 후기에 남원 실상사 철불을 시작으로 예천 한천사, 장흥 보림사, 철원 도피안사, 동해 삼화사 순으로 철불이 제작되었다 한다. 광배와 대좌를 잃어버린 한천사의 쇠로 만든 부처님은 당당하면서도 섬세하고 우아한 인상을 풍기는 철불이다. 한천사 대적광전 앞에 자리한 석탑으로 통일신라 후기의 일탑 중심 가람 배치의 전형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 이중 기단 위에 3층 탑신을 올린 석탑은 단정한 모습으로 절집의 풍경과는 서로 잘 어울린다. 역사 오랜 예천 한천사는 한국전쟁 때 아쉽게도 불타고 지금의 절집은 그 후에 새로 중건하였다 한다. 녹다 남은 눈을 밟고 오르는 그림같이 아름다운 길. 절집으로 오르는 돌계단 끝에는 잎새 떨어진 고목이 사천왕처럼 서 있고 절집 너머 바람에 사각이는 댄잎 속으로 스님의 염불 소리는 퍼져간다.
각기 다른 삶의 무게를 어깨에 메고 사람들은 절집을 찾고 돌아가는 길 사람들이 가벼워진 어깨를 흔들며 갔으면 좋겠다.